1830명 구독자 여러분, 일요일의 마법사 간짜장 투어입니다. 오늘은 1년 전 방문했던 55년, 이제는 56년 경력의 사장님 기우 옛날 탕수육 전문점입니다.
여기는 삼선 짬뽕.
작년에 간짜장 잘 먹었고 짬뽕이 시그니처라고 해서 한번 꼭 오리라 다짐했던 곳 1년 만에 왔습니다.
말해도 돼?
매운 짬뽕에 도전하고 싶었지만 매운 걸 잘 못 먹는 저는 일반 삼선 짬뽕, 그리고 대구에 있다는 중화 비빔밥 탕수육 주문했습니다. 이날 우영이 할머니, 즉 우리 엄마와 함께 방문했습니다. 할머니에게도 예외 없이 탕수육 양보하지 않고 자기 앞접시로 집밥시킵니다.
힘내지 마, 빨리 먹어. 엄마 냅둬 자기가 잘라먹게.
우리 엄마 무릎 수술하셔서 다리 뻗고 계시고 우영이와 다정하게 식사하셨습니다. 짬뽕 중화비빔밥 56년 웍 돌리는 솜씨 보시기 바랍니다. 한참 바쁠 때 허락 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일반 짬뽕은 없고 기본이 삼선 짬뽕입니다. 정말 뚝딱 짬뽕 뽑아내십니다.
옛날에는 면을 손으로 뽑으셨어요? 이게 중화 비빔밥이요?
아, 중화비빔밥.
이게 옛날부터 있던 재료인가요? 있던 요리 메뉴인가요? 아니면은
이게 약기우동적인데 사람들이 이제 제가 할 때는 이제 저 뭐고 중화비빔밥으로 바꿔 야끼밥도 있는데 중화비빔밥으로 이제 막 계란 후라이 이런 거
네. 다른 데서도 야끼밥은 못 본 것 같은데요?
대구 경산에서 오래 중국집을 경영하신 바 말씀이 중화비빔밥은 원래 야끼밥으로 있던 메뉴라고 하십니다. 야끼밥, 중화비빔밥 차이라고 하는 유튜브 쇼츠에 보면 야끼밥에는 계란이 없습니다.
지금 드신 게 전분이에요?
중화비빔밥은 대구가 원조라고 하는데 요새 많이 알려져서인지 제가 사는 세종, 대전 지역에서도 중화비빔밥은 더러 있습니다.
저는 전분 들어간 좀 약간 단맛이 나는 것 같아요.
중화비빔밥은 처음 먹는 음식이라 기대가 컸습니다.
아, 근데 엄마
먼저 짬뽕입니다. 일단 국물은 아주 진했습니다.
이게 진하네.
맵지 않았습니다.
진하고 맛있네.
엄마 드셔보시라고 좀 덜어드렸습니다.
국물이 진하네.
저는 효자입니다.
국물이 진하네.
처음 짬뽕은 맵지 않았는데 점점 사람들이 고춧가루를 쓰고 매워졌다고 합니다.
진하고 그렇게 안 맵네요. 매운 거를 못 먹어서.
경산에서 장사하실 때 매운 탕수육 등 메뉴를 개발하셔서 장사가 잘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짬뽕은 간장향의 국물이 진한데 맵지 않습니다. 육개장처럼 개운하기도 하고 삼선 짬뽕답게 버섯 등 해물 건더기 먹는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 뭐 육개장 같기도 하고 맛있네.
평생 짬뽕 매워서 못 드시는 우리 엄마 연신 감탄하면서 식사를 하셨습니다. 해물 베이스 국물이 아주 진했는데 느끼하지 않았습니다. 간혹 짬뽕에 불필요한 기름기가 많이 흐르고 짜고 맵고 하면 저한테 총체적 난국입니다. 첫맛에 괜찮다가 먹을수록 매운맛이 정립되는 짬뽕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을 느낄 틈이 없습니다. 재료 면면의 맛과 국물의 감칠맛이 너무 좋아서 먹어본 짬뽕 중에 단연 최고입니다.
비빔밥이야, 이거.
짬뽕은 잠시 나가 있어 하고 기다리던 중화 비빔밥입니다. 일단 비주얼 좋고 성글게 비벼서 한입 먹어봤습니다.
자, 성글게 비벼서.
기름진 맛입니다만 버섯의 물기, 콩나물 등이 말 그대로 비빔밥 느낌도 나고 좋았습니다.
우리 밥 좀 먹어볼래요?
어디선가 먹어본 야끼짬뽕 느낌과는 좀 다른 것이 물기가 좀 더 있었습니다.
밥 좀 먹어볼래? 아,
중화 비빔밥도 맛있었는데 잠시 내보낸 짬뽕 국물이 정말 맛있어서 국물 하나 남길 수 없었습니다.
짬뽕 국물 좀 먹어. 짬뽕 국물 좀 먹어. 짬뽕 국물.
매운맛 좋아하시면 여기 짬뽕도 시그니처니까 한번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사장님 음식에 대한 자부심도 크시고 56년 일을 해오신 만큼 정말 맛있는 곳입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간짜장 투어에 간짜장이 빠질 수 없습니다. 저의 고등학교 선배님이자 구독자 이병땡 씨가 추천해주신 맛집입니다. 여기 장소는 말씀드릴 수 없고 90년대 짬짜면 등 두 가지 메뉴가 유행하던 90년대 스타일 중국집입니다. 저는 간짜장, 우영이는 볶짬면 주문했습니다. 맛은 기름기 많고 달달한 스타일입니다. 제가 선호하는 맛은 아니지만 좋아하는 분들도 분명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이병땡님을 위해서 맛평가 오징어 게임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 아이씨. 병건이 형! 끝!